100만원으로 100억 만들기 네이버 카페 방목매매 주식 투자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3월 7일 종목 포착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 예. 자, 비중 1.25%로 최소 비중으로 투자를 합니다. 네. 많은 종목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수익이 계속 나고 있는 거죠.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도 수익 내고 매도를 해였습니다. 근데 여기 카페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수익 매도. 자, 여기 좋은 수익을 거뒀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올라가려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았죠. 여기까지 받고 21선에 올라타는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는 좀 기다려야 됩니다. 이때도 괜찮죠. 음봉이지만 여기도 좋죠. 음봉이지만 양봉이죠. 여기는 양봉. 자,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도 괜찮고요. 여기도 뭐 눌림목 하시는 분은 여기도 괜찮고요. 뭐 자리란 건 특별히 있는 게 아닙니다. 올라갈 자리는 어디든 자리가 됩니다. 무조건 포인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저기가 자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아주 좋죠. 자, 그러면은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대량 매수들이 있죠. 예, 여기도 대량 매수, 여기도 대량 매수, 양매수, 대량 매수 아주 좋죠. 자, 여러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가 있는 것도 좋죠. 자, 그리고 여기 뭐 리포트도 찾아보면 됩니다. 그리고 매출액이 2024년도까지는 매출액이 괜찮죠. 예, 아, 여기서 조금 2024년도에 좀 줄었네요. 네. 자, 여기 뉴스를 보면요. 예, 고수익 엔진 제품 수출 확대 목표가 상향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또 나오죠. 유럽 폐기물 처리 시장 공약 확대 이런 것도 나오죠. 예. 자, 목표액 10배 넘는 자금 확보도 있고요. 수요예측 흥행몰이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렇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함께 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 방목매매 주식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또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돕기에 수익금의 10%를 기부하실 분만 제게 톡을 주시면은 누구든지 초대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